장판도 타지 않고 이렇게 해드릴게요. 이랬어요.
예.
그래서 내가 에, 불이 안 들어가니까 이런 생각을 한 거야. 이 아저씨가 이걸 이, 이 사이를 넓게 해준다 그래서 이 불길이 이리로 빨아들이질 못하고 여기서 헤어지니까는 이거 불이 안 들어가는구나.
어.
아유, 이거 큰일 났구나. 이걸 또 다 뜯어서 이놈의 구역을 다 막아야겠구나.
예.
이렇게 생각했어.
아, 그렇군.
<laughs>
어머니, 이게 처음에 구두장을 덮고 저희가 불을 시글시글 하잖아.
음. 음.
불이 잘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.
<laughs>
근데 처음부터 안 들어가는 거는 안 들어가. 예, 그리고 한 번 들어가서 불길이 열린 거는 그거는 무조건 들어가요.
어,
어, 예, 나머지 원인은 역풍이 불거나 안에 습, 고래 안에 습, 습이 많이 차면 이 기압이 낮아가지고, 어, 기압이 낮아서 불이 처음에 못 미는 거예요.
그래요? 어. 습기가 응. 음.
그래서 선풍기나 부채질로 해서 힘을 좀 밀어주면 돼요. 아주 센 바람이 필요 없고, 어, 순풍 정도, 미풍 정도로 천천히 밀어주면 이놈이 불이 알아서 조금씩 조금씩 밀고 나가.
어.
네, 처음에 나무를 가득 넣고 떼면 당연히 나가지 못하는데 많이 떼면 많이 날 거 아니야, 연기가.
그래. 그럼. 그래.
예, 그러면 이쪽으로 다 오는 거지 뭐.
음, 맞아요. 그래서 눈썹, 이 머리 다 터졌어.
예. 그러지, 그러지.
불이.
<laughs> 잘못하면 이렇게 여기 다 시커매져.
그래. 아유, 그래서 내가 여기 이것도요.
음.
내가 그냥 비누로 다 저 부뚜막도 그냥 그 저 시커멓게 묻어서 매일 닦고 그랬더랬어요.
예.
그전엔.
그러죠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깨끗하게 지금 유지해야지.
근데, 근데 이, 이 할아버지가 저렇게 그냥 불을 잔뜩 집어넣고서 확 나오게 저렇게 만들어 놓으셔갖고서 바닥 지나서 안 닦는 거예요.
예.
이제 이거 불 이제 이렇게 아궁 고치고 이거 솥도 다 고치고 그랬으니까 이제 이거 다 닦고 저 뒤도 저거 검은 덩 다 저로 그냥 불이 확 막 나오는 거야 저로.
<laughs> 예. 아.
아유 아유.
예전에 보니 저 위에 아, 아궁이 구세질 하는 거 있었죠?
네, 저거예요. 시방 그거 구역이 저거야.
예. 그죠?
어, 저 뜯으면 되는 거야.
예, 저거 하나, 아, 그렇지. 가마솥 뒤에 하나씩 다, 예, 거기서 구세질 하죠.
어, 어, 어.
예? 청소.
그거 이렇게 집어넣는 거야.
예. 지푸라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잡아당기면 안에 있는 거 싹 내려오고.
그 소, 우리는 요만한 솔나무를 잘라다가 끈을 양쪽으로 매는 거야.
솔나무. 예. 예.
그래가지고 여기서 저기서 다려라 하기만 저서 하나 다리고 거기서 또 지, 거꾸리 집어넣어라 하기만 또 이짝에서 다리고 저로 다리고.
그러죠. 양쪽으로.
어, 그렇게 해갖고 구둑질하고 그래요.
예.
했어요.
그래서 아니 강화에 보니까 그 고래 개자리가 구둑질 하려고 처마 밑에 있더라고.
응. 응. 어.
처마 밑에까지 고래 고래 개지를 거기다 만들어서 거기를 여차하면 거기 뚫어서 구세질을 한 거야.
거기 만들어 놨어요. <laughs> 맞아요.
어. <laughs> 잘 알죠?
어, 근데 음.
저 어렸을 때 뚫어 하는 사람이 있었거든. 어렸을 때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.
어,
저는 그것까지 봐, 봐, 봤어요.
아유, 그러니까 어려서도 그 신경을 많이 썼구나.
신경 쓴 건 아니라 어렸을 때 뭐 저 초가집들이 많으니까 불이 아니 해마다 겨울에 한두 집씩 불이 났잖아.
그렇지, 다 초가집이지. 어, 어. 그리고 그걸로 다 구둑질 해야만 하지, 구둑질 안 하면 못, 불 못 대.
예. 그렇죠.
그냥 나와서.
그전에는 뭐 저 깨, 깨, 깨때 그다음에 뭐 수수깡 그런 거 뗐잖아요.
음, 음. 그 나무 없으니까.
고추대 다 어, 나무 없으니까 다 그거 뗐지 뭐. 지푸라기 많이 떼고.
어, 집, 집.
예. 그러니까 후루룩 날아가니까 그냥 예.
아유, 집까지 이렇게 쌓아놓으면 그거 뽑아다 떼는 거야.
그러죠.
아유,
뽑아 떼면 또 그 안에 넣어서 술, 숨바꼭질하면서 거기 숨고.
그렇지.
예.
그리고 저 나무는 난 저거 겨울이만, 겨울이만 맨날 나무 긁어.
<laughs> 예. 요거 요 솔리 솔리.
그럼 나무 그거 긁어서 그거 겨울이만, 응, 겨울이만 저거 떼는 거야.
예. 음. 그 소세기가 제일 좋지. 예. 예.
아유, 겨울이만 그 나무 하는 거 일이야. 나무 해나려면.
오늘 할아버님은 따뜻하게 주무시겠네.
더 갖다 놓아야지 나무.
예? 아니요, 오늘 갑자기 또 한 번에 많이 떼면 장판지가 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요 정도 떼는 게 제일 좋아요.
근데 우리 할아버지 이 정도 돼도 못 주무셔.
예. 아, 그래요?
그래.
음,
아주 그냥 할아버지가 돼서요.
예.
그냥 피가 다 말라 빠져서 그냥 추위만 타고 시방도 저 전기 난로 확 황망.
음, 혈액 순환이 안 돼서 그래. 그 자꾸 움직여야 돼요.
근데 아 저렇게 좀 이십사 시간 녹이셔요.
음, 그럼 할 수 없지 뭐.
그래, 할 수 없지 어떻게.
<laughs> 그러니까 사람은 죽을 때까지 움직여야 산다니까.
그래. 근데 저, 저, 저 할아버지는 저렇게 이십사 시간 녹이셔서 할 수 없어요.
예. 음, 어, <laughs> 알겠습니다. 여-